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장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믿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11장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리니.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천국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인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한 치는 대략 3cm인데요. 이 짧은 앞에 일도 알 수 없는 세상의 불안정, 그리고 그 불안한 세상을 아무리 대비하고 방비하여도 결국 그 모든 것들을 헤쳐나가지 못하는 이 사람의 한계를 이렇게 알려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나 자신이 누구고 나의 본분은 무엇이고 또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잘 알고 계시겠지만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잘 모르고 계실 것입니다. 분명히 나는 내 이름도 알고 내 나이도 알고 나의 직분과 나의 사회적 위치와 해야 될 일도 알지만 끊임없이 우리 안에는 또 나는 누구인가, 또 여기는 어디인가, 또 어디로 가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끊임없이 자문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이 사람의 한계를, 이런 사람의 한계를 잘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례 요한과 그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고, 그는 메시아의 오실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린 시절부터 광야에 나가서 다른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던 이스라엘의 한 청년을 향하여서 보라, 너희가 봐라, 저 청년이 바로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청년 예수를 향하여 그가 메시아이고 그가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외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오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뭐라고 질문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11장 2절에서 3절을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이가 당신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 세례 요한이 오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 묻습니다. 왜 그렇게 예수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진 자다 라고 외쳤던 확신을 갖고 있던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어서 당신이 내가 말하던 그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했던 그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더 나아가서 당신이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묻게 되었을까요? 감옥에 갇혀서 그랬을까요? 내가 이렇게 메시아를 외쳤는데 내가 감옥에 갇힌 거 보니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다. 아니면 감옥에 갇혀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모진 고문과 핍박에 의해서 어딘가가 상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면은 이제 세례 요한이 외쳤던 메시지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에 외쳤던 메시지를 보면은 매우 강력한 메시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알곡은 곡간에 들어가지만 회개하지 않는 너희들은 영원히 불타는 불에 던져질 것이다 라고 강력한 메시지를 외쳤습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었고 메시지였지만 그로 인하여서 세례 요한 안에 생긴 메시아에 대한 그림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외쳤던 강력한 외침처럼 메시아가 나타나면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을 막 그 자리에서 심판하고 자기보다 더 강력한 말뿐만 아니라 불과 성령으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세상 권세자들을 즉각적으로 심판하거나 처단하거나 징계하시는 것들을 꿈꿔왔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행보를 보니 예수님의 행보는 자신이 외쳤던 강력한 메시지와는 달랐습니다. 사람들을 고쳐주고 또 사람들을 위로하고 사람들이 배고플 때는 또 빵으로 배부르게 해주고 그리고 자신이 외쳤던 회개하라고 외쳤던 죄인들을 향하여 오히려 찾아가서 죄인들과 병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말에는 권세가 있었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을 때는 능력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평소 모습은 그저 유약한 이스라엘의 청년일 뿐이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경험과 자신의 기대와 다른 메시아를 마주하자 세례 요한도 예수님에 대한 의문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을 보내어서 뭐라고 묻습니까? 성경에 말하던 오실 그이가 당신이 맞습니까? 당신이 아니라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쉽게 다른 말로 당신 누구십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우리 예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아, 정말 예수님은 예수님이시다. 아, 주님은 주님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인정할 때 그 인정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혹시 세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clears throat> 내가 꿈꾸고 있는 주님, 내가 소망하고 기대하던 것들을 이루어 주실 때, 그렇게 역사하실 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때만 주님이 역시 주님입니다. 이렇게 일하셔야지 예수님이시죠. 맞습니다. 이렇게 내 삶에 일하셔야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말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coughs> 혹시 세례요한처럼 내가 그리고 있는 주님, 내가 소망하는 하나님의 모습에 갇혀서 삶 가운데, 기도 가운데 반문하고 계시진 않나요? 내가 꿈꿨던 하나님, 내가 기도했던 하나님, 내가 기다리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이런데 이렇게 역사하지 않으실 때 이 세례 요한처럼 제자들처럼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외치고 계시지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것을 기준으로 우리의 주님을 주님이라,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인정해야 할지 우리 오늘 본문 11장 4절에서 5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자신의 기대와 소망과 다른 예수의 모습에 반문하는 이제 세례 요한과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4절과 5절 보면은 내가 이렇게 능력이 많으니 내가 메시아가 아니면 누가 메시아겠냐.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정신 똑바로 차려라. 내가 병자도 고치고 내가 이렇게 귀신 들린 자도 쫓아내고 이렇게 능력이 많은 바로 메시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내가 맹인을 고치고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하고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고 못 듣는 사람들을 듣게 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들려진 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스스로 내가 이렇게 능력이 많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이사야서에 예언됐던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 메시아를 향한 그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메시아인 증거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분하는 기준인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내가 기대한 대로, 내가 소망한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져야지 하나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예수님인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말씀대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이신지를 구분하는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의심하는, 자신에게 의문을 품는 사람들에게 그저 한번 하늘의 표적과 기사를 통해 자, 똑똑히 보고 기억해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말씀했던 자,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오늘 너희 가운데 말씀을 말했던 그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임해서 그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하나님, 결국 예수 그리스도 자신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을 또 보고 깨닫고 인정해야 할까요? 그것은 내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 말씀의 성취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아야 합니다. 말씀이셨던 예수께서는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의 성취를 통해 자신이 말씀이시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약속하셨던 메시아임을 증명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흔들릴 때, 또 내 생각과 내 기대와 다를 때 우리도 그저 내 경험과 감정을 기준 삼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지를 알려면은 예수께서 내 삶에 역사하고 계신지, 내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 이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인지를 알려면은 무엇을 해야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떤 것인지를 성경을 통해 알 때에 이것들이 내 삶에 아, 하나님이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하셨지. 하나님이 우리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주신다고 하셨지. 우리가 아무리 낙심하여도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신다고 하셨지라는 이 말씀을 알아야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 말씀을 성취하시며 일하고 계신지 아니하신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우리 11장 7절에서 10절을 함께 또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7절과 10절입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등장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의심하고 예수님에 대한 의문을 품는 세례 요한으로 시작했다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무엇으로 마치냐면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 그가 누구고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명확히 알고 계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끝냅니다. 사람은 끊임없이 의문을 품고 흔들리는 존재지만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아는 분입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2장 24절에서 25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알고 모든 사람의 그 마음을 아십니다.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바로 성경에 얘기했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라고 분명히 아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 각자에 대해서 아십니다. 우리가 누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우리가 지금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이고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이고 우리 평생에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야 될지를 조금도 의심 없이 조금도 갈등 없이 분명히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비록 세례 요한과 그 제자들이 예수를 향하여서 의문을 품었지만 그들이 잘한 것이 있다면 바로 무엇입니까? 의문이 있을 때 예수께 나와 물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갈 때 내 안의 갈등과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내 삶의 많은 선택의 기로 앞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께 나와 묻는 것입니다. 주님, 내 삶에 역사하고 계십니까? 내 삶에 이 약속을 성취하고 계십니까? 나는 어디로 가야 하고 나는 누구입니까? 라고 말씀 앞에 기도의 자리에서 물을 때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갈 바를 알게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우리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내 기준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로 물으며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2월 14일 교회가 함께하는 기도는 우리 소년부를 위한 기도입니다. 신앙훈련을 잘 받아서 앞으로 마주할 이 질풍노도의 시기를 건강하게 보낼 준비를 하게 되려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내 기준과 내 경험, 내 소망을 따라, 내 기대를 따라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역사하시는가, 응답하시는가가 그 기준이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 말씀을 따라 오늘 일하고 계신지, 말씀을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지를 우리가 삶의 기준으로 삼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인생의 길 앞에서 갈등할 때, 인생의 문제 앞에 의심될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고민될 때 주님께 나와 묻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시기에 잘 준비되고 훈련되어서 청소년의 시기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